할렐루야. 십이월 이십일일 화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일 장 십이 절 말씀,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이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니라 하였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역사를 기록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기록했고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를 해 오셨다. 그리고 이렇게 역사를 하실 것이다. 과거에 그렇게 역사를 하셨다면 현재 그렇게 역사를 하시고 <clears throat> 미래에도 그렇게 역사를 하십니다. 자기가 모를 뿐입니다. 이해하지 못할 뿐이고 경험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동일하게 역사를 하시는 것입니다. 일 장 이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참으로 은혜스럽습니다. 시험을 만났는데 왜 기뻐해야 됩니까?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믿음의 시련이라 했습니다. 믿음의 시련이 온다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온다는 것이죠. 힘든 것이 온다는 것이죠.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알고 있다. 주 예수께서 분명히 가르쳐 주지 아니하셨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참아라. 견뎌야 된다. 왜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하였습니다. 한마디로 인내를 통해서 정금같이 연단을 받고 정말 진금이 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온전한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시험을 다 겪게 됩니다. 그러나 시험에 들면 아니 됩니다. 사람은 살다 보면 항상 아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병에 들면 아니 됩니다. 병들지 마라 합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병들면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세례요한은 시험에 들었습니다. 세례요한이가 시험에 들었다라, 들었다라는 구절은 없습니다만 실족했다라는 말씀은 있습니다. 실족이 시험에 들었다는 것입니다. 시험은 올진데 시험이 들면 아니 되는데 넘어질 뻔했는데 안 넘어져야지. 넘어져 버렸습니다. 결국 세례요한은 명을 다했습니다. 자신의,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펼치지 못했습니다. 왜 유독실이 세례요한이 기록되어 있을까? 제일 많은 계시를 받았거든. 제일 많은 계시를 받았습니다. 제일 큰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본인 입으로 떠들어댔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맞다. 내가 기다렸는데 맞이했어. 저분이야. 저분이 진짜 그리스도 메시아야. 하나님의 아들이 맞아. 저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야. 저분과 같이 말씀의 떡을 떼고 저분과 같이 예배를 드려야 돼. 저분이 맞아. 많은 간증을 했습니다. 많은 증거를 했습니다. 꿈도 꾸고, 꿈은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보면 알지 않습니까? 환상을 보았는데 꿈은 늘 꾸지 않겠습니까? 엄청난 깨달음을 얻지 않았겠습니까? 엄청난 계시를 받지 않았겠습니까? 그러한 세례요한이 실족했습니다. 한마디로 시험에 들어버렸습니다. 기도했어야지.
기도하면 생각이 난다고, 명상에 잠기면 생각이 난다고, 자기가 받았던 계시, 받았던 깨달음. 기도하지 않으니까, 회개 기도하지 않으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히 정성을 들이지 않으니까 이제 더 이상 계시는 오지 않습니다. 더 이상 꿈도 없습니다. 더 이상 깨달음도 없습니다. 가치를 잃어버렸습니다. 결국 그리 되어버렸습니다. 세례요한은 특정 인물만 세례요한이 아닙니다. 지금 이 시대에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세례요한들입니다. 먼저 온 사람들, 먼저 깨달은 사람들, 큰 계시를 받은 사람들, 큰 감동을 받고 큰 깨달음을 입은 사람들, 아, 내가 세례요한이구나. 내가 세례요한 자리구나. 그렇게 깨달아야 합니다. 누가 여러분들에게 네가 세례요한이다, 하늘에서 음성이 들립니까? 지난 과거의 역사를 보고, 아, 내가 어떨 때는 세례요한이고 어떨 때는 아브라함이고 어떨 때는 모세고 어떨 때는 아론이고 어떨 때는 내가 가인이 될 수가 있고 아벨이 될 수가 있고, 시대 시대마다 인물이 있듯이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인생의 노정에 있어서 그러한 상황이 되고 그러한 입장이 되고 그러한 사람이 되고 그러한 인물이 되고 그러한 말을 하고 그러한 사상과 그러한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굳건한 믿음을, 처음부터 완벽한 믿음을 가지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 시련이 있습니다. 믿음에 시련이 있는 것입니다. 견디느냐 못 견디느냐, 받아들이느냐 못 받아들이느냐, 하늘의 뜻을 받아들이느냐 못 받아들이느냐 달려 있습니다. 언제쯤이면 시험이 오지 않을까? 시험은 계속 옵니다. 죽을 때까지 올 것입니다. 즉, 옳고 그름을 판단해야 되고 답을 써야 되는 것입니다. 어떨 때는 침묵이 답일 수가 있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지 나중에 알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인생을 살아보지 않고 미래를 지금 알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미래는 현실이 되니까. 진리는 모든 사람에게 해당이 됩니다. 모든 사람에게. 이번 주 말씀은, 이번 주 진리는 시험에 대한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나만 시험에 드는가? 나만 어려움이 오나? 나만 헷갈리나? 아니요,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보기에 와, 저 사람 신앙 좋다, 믿음 좋다, 그 사람에게도 동일하게 날마다 시험이 오는 것입니다. 답을 써야 되는 것입니다. 정답을 쓰느냐? 아니면 정답을 못 쓰느냐? 알면서도 틀리게 쓰느냐? 아니면 모르는지, 아니면 모른 척 하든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시험은 오게 되어 있습니다. 시험도 어떻습니까? 산수처럼 덧셈 뺄셈 쉬운 것이 있고, 우리는 쉽지, 그러나 어린아이들은 어렵습니다. 곱셈 나눗셈 우리는 쉽지만 아이들은 어렵습니다. 이제 어때요? 인수분해를 넘어서 삼각함수입니까? 점점 점점 올라갑니다. 수학으로 갑니다. 어렵습니다. 객관식은 딱 이래서 찝어서 소 뒷걸음질로 맞출 수도 있겠지만 주관식으로 넘어가면 어렵다는 것입니다. 어렵습니다. 죽을 때까지 시험지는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 야, 평생 공부해야 된다. 평생 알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백 살을 살았으니 야, 저 사람 모르는 것이 없겠다 싶은데 아니에요. 또 배우는 것입니다. 인생을 배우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아주 어린아이에게, 그리고 청년에게, 그리고 평소 무시했던 여성을 통해서 아니면 자기가 미워했던 원수시했던 사람을 통해서 그 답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험 말씀 나오면 여러분만이 적어야 하는 답이 있습니다. 그 시험지에 나 자신이 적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 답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하루를 출발합니다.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하고 말씀에 떡을 뗐습니다. 이 세상을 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